네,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14절까지 제목은 가장 고상한 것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가장 고상한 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절대적인 가치. 절대적인 가치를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그거 아니에요? 절대적인 가치를 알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사람, 이게 되게 행복한 사람이죠. 절대 가치 모르면 상대 가치에 매달려서 늘 허덕여요. 왜? 기준이 없잖아요. 기준이 없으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배멀리 해보셨잖아요. 참 사람 잡아요, 배멀리는. 차 멀리면요 가다가 서면 돼요. 근데 배멀미 딱 한번 놓으면 도착할 때까지는 대책이 없어. 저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아, 이게 힘들다. 왜? 자꾸 유동치니까. 그냥 유동치지 않고 딱 굳건하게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삶이 유동치면 이거 힘들거든요. 이거 대책이 없거든요. 이거 인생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절대적 가치는 뭐냐 하면 빌립보서 2장의 그 전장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신의 절대 가치를 딱 얘기하면서 뭐 이거죠. 만일 너희 믿음과 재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 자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죽여서, 전제라는 것은 사실 그 짐승 같은 거 이제 잡으면 피를 먼저 받잖아요. 그 피를 제단에 올려서 뿌리는 제사인데 결국 나를 잡아서 피를 받아서 너희 대신에 내가 제물로 드릴 자 나는 기뻐하겠다. 이거 절대적 가치 아니야 이거? 응? 나 죽어도 아무 여한이 없다. 내가 너를 위해서 죽는다면 여한이 없다 이런 얘기요. 그렇게 해도 너무 기뻐하겠다 나는. 진짜 사도 바울은 절대적 가치를 알고 사는 사람이야. 이런 거 보면요. 그러니까 절대적 가치를 딱 아니까 생의 의미가 딱 나오는 거야. 뭘 당해도 행복한 거야. 그것만 있으면. 그 여기 열정 있는 거죠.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사실 행복한 사람이죠. 자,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갑자기 이제 1인 양 비유가 딱 나타나요. 누가 보면 15장에 보면 1인 양 비유가 딱 나오는데 여러분 다 알잖아요. 아직 100마리 양이 있는데 한 마리가 없어졌어. 근데 목자는 어떻게 해요? 99마리 양을 그냥 들판에다 팽개치고 한 마리 찾아서 막 나가요. 이것저것 막 헤맸겠죠. 막 힘들게.
그러다 드디어 찾았어. 너무 기뻐갖고 어떻게 해요? 찾았으면 양 두드려 패버리지. 이 새끼 왜 나갔냐. 그런데 목자는 그렇잖아요. 그 양을 어떻게 해요? 끌고 오지 않고 어떻게 해요? 어깨에 맨다고 해요. 또 이걸. 참 호강하죠, 양이. 어깨에 메고 그러고 와가지고 또 저녁에 집에 와갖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양을 찾았다. 너무 기쁘다 하면서 친구들을 불러갖고 어떻게 해요? 식사를 초대해갖고 아주 잔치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맞는 얘기인가? 그거 한 마리 나갔으면 그것 때문에 99마리 위험하잖아요. 그거 한 마리 나갔다면 그거 잡아 먹어야 되잖아요. 그거? 잔치할 때? 근데 오히려 돈을 더 썼어. 그 양을 살리고. 이 이야기에서 뭔가 한번 마음에 확 스치는 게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절대 가치를 누리고 주고 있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의 자녀의 생명 절대 가치 없어요? 내가 죽더라도 자녀 살리려고 하잖아요. 그게 절대 가치라고요. 하나님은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걸 딱 깨닫고서 아, 이거구나. 절대 가치를 알고 죽는다는 건 행복한 거예요. 이대로 죽는다. 너무 행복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절대 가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게 뭐예요? 마지막에 다 이뤘다고 하잖아요. 그냥. 얼마나 행복한 순간이에요, 그게. 여러분 정말 이것을 위해서 내가 죽어도 좋다 이런 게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겠죠. 내 자녀를 위해서, 연인을 위해서, 사랑을 위해서. 이거 있는 것은 이거인 게 행복하다고요. 만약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만약 떠났다면 너무 힘들어요. 그건 정말. 근데 이것도 단 한 번도 느껴본 하고 그냥 상대 가치에 매여가지고 그냥 왔다 갔다 그냥 요동치며 사는 사람, 아, 불행하죠. 불행하죠. 이런 절대적 가치, 어떤 일, 어떤 대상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세례 요한 고백 한번 들어보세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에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아, 이게 예수님에 대한 절대 가치 아니에요, 이게. 그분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분의 길을 내가 열었으면 그걸 난 만족하는, 죽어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세례 요한의 절대 가치였다는 거죠. 행복한 사람이죠. 그냥 무지개를 쫓는 어린아이들처럼 허상이잖아, 다. 그건 줄 알고 갔는데 이게 아니야. 자꾸 변하는 가치, 상대적인 가치. 성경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세상 풍조라고 하고 이 세상 자랑이라고 얘기해요, 항상. 이 세상 풍조가 그렇다는 거예요. 뭐 이거 다 좋다 하면 다 사람들이 갔는데 그 나중에 보면 허상이야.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 또 이거 다 해갖고 뭐 이런 자랑 저런 자랑 막 하잖아요. 그거 해봐요. 좀 지나면 아무 의미 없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만약 그런 식으로 막 계속 살다 보니까 나는 헛된 생을 살았구나. 인생 참 허무하다. 난 바보처럼 살았군요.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아요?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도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사회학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심리학자인지 모르겠지만 인간 성장에 따른 가치관의 변화하는 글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이제 분리해놓고 쭉 얘기하는데 제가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사람마다요, 크면서 절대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 스스로. 자, 갓난 애기들 절대 가치는 뭐예요? 엄마죠. 그죠? 엄마 품속에 엄마 젖을 빨며 한쪽은 손으로 엄마 젖을 갖고 놀고, 그게 절대 가치요. 그거 떠나면 난리 나죠, 애들은. 그게 그거죠. 그 다음에 좀 커요. 유년기 돼요. 유년기는 뭐예요? 이제 모유를 딱 끊어요. 엄마한테 떨어져요. 밥을 먹게 돼요. 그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장난감이 좋대요. 놀이터 뭐 이런 것들. 아주 미쳐요. 여러분의 자녀가 어렸을 때 물놀이 한번 가본 적 있죠? 계곡으로 가면요, 우리는 발 담그기 싫어. 너무 추워서. 근데 애들은 뭐야? 입술이 파랄 때까지 막 발발 떠면서 놀잖아. 나를 또 안 놀잖아. 안 나오잖아. 놀이. 이게 아주 미친다고. 이게 절대 가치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성장해갖고 사춘기. 사춘기 되면요, 여기서 뭐냐면 이제 또래 집단이 형성돼요. 그죠? 친구라면 죽어나. 뭐 친구라면 뭐 이 세상 없어도 돼. 엄마 아빠 없어도 되지만 엄마 아빠보다는 친구가 더 중요할 시기가 있어요. 이게 절대적 가치라고. 그러다가 조금 더 이제 하면 이제 이성의 눈을 딱 뜨죠. 그러면 사랑하는 여인, 안전하서나 당신 생각하면서 난리를 치는 거죠, 그때는. 예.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우리 소설 있잖아요. 알폰스 도테의 별, 스테파니 아가씨 있잖아요. 알면서 그 다음에 황순원의 소나기 이런 거 갖고 얼마나 마음을 허대 막 그냥 설레고 그랬잖아. 잠 못 들고 그랬잖아. 나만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이런 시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가 쫙 지나가지고 이제 청년기가 되면요, 그때는 뭘 추구할까요? 경험을 자꾸 추구해요. 지식을 추구하고 뭐 새로운 모험을 해보고. 예. 그때는요. 그래서 우리는 한마디로 뭐라게, 이때는 겁대가리 없는 시기야. 아마 보냈을 거예요, 청년기에. 진짜 그때는 겁대가리 없었어. 미친놈, 아니 미친, 그죠? 예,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다가 쭉 하고 이제 세상 알고 이게 부대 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중년이 되면 뭐예요? 사회 경험 이제 좀 쌓이고 뭐 힘도 있고 하니까 이대로 사는 게 좀 부대껴. 서운해. 그러니까 뭐예요? 새로운 사업을 막 하려고 하고 돈도 막 벌려고 하고 그래갖고 막 열심히 돈 벌고 사업하고 난리 나죠. 그러다가 세월이 더없이 흘러가죠. 나이가 이제 중년에서 초로의 노년으로 쫙 접어들면 그때는 뭘 할까요? 그래 사업에 좀 성공했어요. 돈을 벌었어. 그때는 뭘 원할까요? 이상하게 사람들 다 명예를 원해요. 뭐 한 자리 자꾸 하려게.
이걸 너무 원해. 그래갖고 아니 일반 사람들도 그게 아니라 목회자의 세계에서도 엄청나게 명예를 원해. 이 당시에는 60대 막 좀 넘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 자 보세요. 어떤 뭐 행사를 지난다면 막 그냥 막 그 거기에 나오는 임원들이 쫙 나오는데요. 진짜 뭐 별놈의 명칭이 다 있어. 회장만 한번 뽑아볼게요. 회장이 어떤 회장 있어요? 첫 번째 대회장 있어요. 두 번째 대표회장 있어요. 세 번째 명예회장 있어요. 네 번째 공동회장 있어요. 더 있어요, 사실은. 회장만 해도 막 서너 가지요. 그거 안 하면 안 와요. 그거 안 하면 스폰서도 없어요. 그거 해야 돼요, 다. 근데 명예를 엄청 원해요. 막 그냥 우리가 볼 때는 막 돈 몇 천만 원 막 써버려요. 그거 얻기 위해서. 아니 어떤 큰 단체에서는 수억 원씩 쓴다고요, 이걸. 그 감투 하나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볼 때는 진짜 미친 짓이죠, 그건. 근데 그 사람들 그 얘기에 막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명예를 얻으려고 난리 나요. 때로는 양심도 팔아먹어요. 막 이상해요. 끝나자가 나중에 내가 그 짓을 왜 하냐 할 거예요. 그 다음에 60, 70 쭉 넘었으면 이제 이것저것 다 필요 없어. 이제는 뭐가요? 내 몸이 아파와. 내 몸이 부대끼어 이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럼 뭐요? 건강이 최고요. 힘도 붙이고 기억력 상실하고 막 그게 그럼 뭐 건강을 위해서 그냥 난리 나죠. 그래서 건강 관심 직진이 뭐예요? 노년제면요. 무조건 몸에 좋다는 거 다 쫓아다녀요. 그렇죠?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어떤 그 심리학자인지 사회학자인지 모르지만 이게 분석을 쭉 해놨어요. 간단하게. 그래서 맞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그것을 절대적인 가치로 여기면 사람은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다 인생 끝난다는 거죠. 때로는 사랑하는 여인이 최고인 줄 알았어. 그 사람 없으면 세상 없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 결혼하면 다 행복할 줄 알았죠. 좋은 대학 들어가면 다 끝내줄 줄 알았죠. 사업 잘하면 돈 많이 벌면 다 끝날 줄 알았죠. 자녀 교육 문제가 만약에 자녀 교육 다 하면 다 될 줄 알았죠. 근데 이게 다 흔들리거든요. 지나보면 이게 다 흔들려요. 어떻게 보면. 순간순간은 참 이게 절대적이라고 생각이지만은 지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게. 그렇게 생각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면 그게 상대적인 가치라는 거죠. 참 그러다가 해가 지는 거예요. 인생이. 뭐 이렇다는 거죠. 우리 삶이 왜 피곤해요 도대체? 바쁘니까 분주하다고 하죠. 바쁠 뿐만 아니라 정말 복잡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 삶이 딱 두 가지요. 어떤 사람은요 쫓기며 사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 쫓으며 사는 사람이 있고. 쫓기며 사는 사람이 제일 불편해요. 제일 피곤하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쫓기지 않아 여러분들?
자꾸 뭔가 일에 쫓기고 뭔가 물질에 쫓기고 뭔가 막 쫓겨. 피곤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쫓기다 쫓기다 막 그냥 끝끝내 쫓기다 그러다 죽어. 그럼 허무주의요. 니힐리즘이요. 이거 끝나버려. 그런 사람들이 태반이라고요. 그래도 인생을 좀 잘 사는 사람 누구요? 그래도 쫓는 사람이야. 쫓아가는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요. 이것을 위해서, 이 순간을 위해서, 이것 때문에 쫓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은 성경은 나와요, 지금. 이게 주도적인 삶이라고 또 얘기를 하죠. 운동과 일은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행동은 다 보면. 근데 일은 뭐예요? 쫓기잖아, 일은. 이거 안 하면 안 되잖아. 운동은 해도 그만 안 되고 그만 내가 알아서 쫓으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이 더 좋다는 거예요. 간단하잖아요, 이게요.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그런 게 일하면 골병 들고요. 운동하면 건강하게 바로 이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삶이 골병 드는 것은 쫓기니까 그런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대부분 상대적인 가치 때문에 쫓겨. 절대적인 가치 때문에 쫓기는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인생을 상대적으로 가치 때문에 사람은 늘 쫓겨. 왜? 비교 대상이니까 모든 것이 다. 근데 절대적인 가치를 추구한다면요, 쫓기진 않아요. 내가 오히려 더 추구하게 되죠. 마태복음 13장에는요, 여러 가지 비유가 쭉 나와요. 뭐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도 나오고 가라지 비유도 나오는데 그중에 특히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밭에 감춘 보화 비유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하고 딱 맞는 얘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소작농이야. 자기 논이 아니야. 자기 밭이 아니야. 그걸 예전 선자 줬던 임대에서 뭐 짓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땅속에서 항아리가 딱 깨지면서 보화가 딱 나오는 거야. 옛날에는 은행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재산 자기가 알아서 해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자식들한테 누구한테 알려주면 모르는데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해요? 땅에다가 이렇게 보화를 감춰 놓은 거지. 그러고 나서 어떤 문제 때문에 갑자기 죽었던지 뭘 했던지 세월이 흐른 거예요. 그 사람이 그걸 딱 발견했어. 근데요, 땅 임대가 나면요, 그 당시에 어떤 법은 없었지만요, 관례상 반반씩 나누어지게 돼 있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것을 다 혼자 가지려고 어떻게 돼요? 서둘러갖고 어떻게 돼요? 이 땅을 샀다는 거지. 자기 모든 전 재산을 딱 들여갖고. 왜 그랬을까요? 보화가 절대적인 가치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 이거 얻으면 다 얻은 거니까. 모든 걸 다 팔았다는 거죠. 바로 이런 거죠. 절대적 가치라는 게. 남들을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해요? 미친놈이지. 저렇게 땅을 비싸게 갑자기 사고 그러니까. 지네 집 모든 걸 바꿔 어떻게 해달라고. 근데 그 사람은 안 와. 왜? 거기에 절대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면 다 끝난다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은 천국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으면서 이 세상 살면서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천국이 지금 표현을 못하니까 예수님 비유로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비유가 좀 있죠. 내용은 좀 다르지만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이 사람이 쭉 그냥 좋은 진주 구하러 막 다니다가 진짜 대단한 진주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그 진주 하나 사기 위해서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진주를 다 팔아갖고 그 진주 하나 딱 샀다는 얘기죠. 이것도 천국은 마치 하면서 이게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우리야 말로는 하나님 나라라고 하죠. 천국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내가 진짜 그렇게 살고 있냐가 문제죠. 아는 거하고요, 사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지금 뭐 때문에 살아가 우리는? 좀 웃긴 얘기인데요. 오래전에 저 TV에서 나왔던 그 내용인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한 골동품 장사가 시골을 돌아다니면서 이 골동품 수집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전에 있었는데 요즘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골을 다니면서 어느 식당에, 허름한 식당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게 되는데, 아니 그 식당 주인의 개가 밥을 먹는데 그 밥그릇 예상치 않은 거야. 기가 막힌 이게 골동품이거든요. 갑자기 이 장사꾼이 그 골동품 팔라면 안 줄 것 같고 비싸게 벌 것 같아갖고 이제 깨를 낸 거죠. 먼저 어떻게 했게요? 그 개 좀 팔라고. 개가 보니까 이게 잡종이요. 개 팔 수 없냐고 그랬더니 주인이 그렇게 하자고. 그래갖고 이 장사가 후하게 쳐갖고 개를 한 마리 이제 그 주인을 샀죠. 딱 샀는데 그러면서 이제 장사가 그런 거죠. 아, 개를 샀으니까 개 밥그릇도 줄 수 없냐고 딱 얘기해요. 그랬더니 주인이 뭐라 했을까요? 절대로 안 된다고. 아, 개 밥그릇 끼워서 팔라고. 아, 안 된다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 밥그릇 때문에 개 100마리 더 많이 팔았어요 그러더라고. 이게 가치를 아니까 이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참 이게 가치를 안다는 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 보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게 이게 비유에 나죠. 가치를 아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바보처럼 살지를 모르겠어요. 가치를 몰라갖고 지금. 예수 믿는 거? 진짜 진정한 가치 않는다면 이렇게 안 살 것 같아. 나도 이렇게 목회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나도 아직 가치를 제대로 몰라요. 죄송합니다. 알긴 알겠지만 진짜 많이 몰라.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보다도 10분의 1도 모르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니까 참 기가 막혀요. 7절 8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여기서 가장 고상하다, ὑπερέχον 하는데요. Excellency the best 나와요. 영어는 이게 절대적 가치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근데 절대적 가치가 딱 얻으니까 전에 유익하던 것, 전에 좋아했던 것, 딱 처리했다는 거죠. 전에 귀했던 것, 유익했던 거 뭐예요? 그러면서 쭉 나와요. 전에 나는 이런 사람이었다. 족보 얘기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물려받은 것, 나는 족보였다. 여기 쭉 나오잖아요. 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나는 베냐민 지파다. 이 족보 얘기예요. 베냐민 딱 하면요, 첫 번째 왕이 누구죠? 이스라엘? 사울이 베냐민 지파 아니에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정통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 유대인 중에 유대인. The best best. 유대인들이 잡증이 얼마나 많아요, 이 당시에도. 최고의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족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가문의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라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라는 거면 전통 가문이라는 거예요. 순종에 거기에 뼈대 있는 집안이라는 거예요, 또. 요즘 말로 하면 정승집, 옛날 조선 정승집이라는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집안이 엄청나게 큰 명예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스펙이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했다. 이게 뭐예요? 유대인들의 주류 세력이었다는 핵심 위치에 있었다는 거죠. 소신껏 했다는 거죠. 율법의 의로는 흠없는 자다. 뭐예요? 일반 사람보다 수준이 높은 사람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요, 진짜 사도 바울은 부르주아야. 대단한 사람이야. 가문 뭐 이렇게 갖고 끝내주는 사람이야. 아, 학벌 끝내주잖아, 이분. 뭐 실력도 있고 능력이 다 있잖아요. 이렇게 유익하던 것, 이렇게 당연히 유익했다는 거예요. 진짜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가치로는 최고였다는 거예요. 대단한 스펙이죠. 예, 가문, 인맥, 학벌, 요즘 말로 하면 지금 뼈대 있고 금수저야, 금수저. 대단하죠. 예수님 만나기 전에 난 이걸 쫓았다는 거예요. 계속. 근데 예수님을 알고 나니 이게 서서히 다 없어지는 거예요. 절대적인 가치를 더 알고 나니 상대적인 가치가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자신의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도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고. 이거 무익하고 이거 헛된 것이라고 하면서 디도에게 개인적으로 편지를 써요. 여기 그래서 나온 거야. 족보, 그 당시에 족보 이야기가 상당히 컸는가 봐요.
바로 이런 거죠. 그 사도 바울은 진짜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교만했어요. 지식적 교만이 있었죠. 종교적 교만이 있었죠. 육체적 교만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사람이죠. 근데 예수를 딱 만나니까 이제 사람이 바뀌기 시작한 거야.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믿고 중생한다는 것은 뭐 어떤 뜻이에요, 이게? 가치관이 변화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자꾸 변화되는 거예요. 아, 내가 그전에 이거 좋아했는데 지금 예수 믿고 나니까 안 좋아지는 거예요. 저번에 예수 믿기 전에 이게 진짜 막 대단한 줄 알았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의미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중생이에요. 거듭남이에요, 이게. 나 거듭났어요? 나 중생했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을 볼 수 없다고 했잖아. 천국에 못 간다고 했잖아요. 내 가치관만 변화되면 그 사람 천국 가는 거예요. 이거라고 예수 믿는 게 뭐 있어요? 그러면서 7절 9절 있잖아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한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해로 여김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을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자, 보세요. 이 가치관의 변화를 세 단계로 또 나눠요. 첫 번째 어떻게 했냐? 내가 예수 믿고 예수님을 알고 딱 알았어요. 예수님 알고 예수 믿으면서 뭐냐면 잃어버렸다고 얘기해요. 잃어버렸다. 버렸다는 뜻이요. 잃어버렸다. 헬라어로 에제미오덴. 그냥 단순히 잃어버린 게 아니에요, 이게. 자, 보세요. 우리가 보통 버리는 게 있죠. 버리는 것도 두 종류가 있어요. 크게 나오면 세 종류가 있어, 버리는 것이. 첫 번째, 돈을 받고 버리는 거. 두 번째, 그냥 버리는 거. 세 번째, 돈을 내고 버리는 거. 이거 뭘까요? 에제미오덴이? 헬라어로 하면 돈을 주고 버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이. 예수를 위해서 아주 희생을 하며 버렸다는 거예요. 투자하며 버렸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배설물을 여겼다는 거죠. 이건 더 심하죠. 되게 싫어했다는 거예요, 이제. 아니, 버리는 건 버리는 거고 배설물이면 똥 오줌 아니에요. 미련 없는 거예요. 너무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2단계까지 간 거예요. 예수 믿고 나니까. 세 번째는 어떤 단계예요? 좀 더 나아가 해로 여겼다고도 나오잖아요. 이건 배설물보다 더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거 갖고 있으면 나 손해요. 힘들어. 그 얘기 아니에요. 해로 여겼다는 거예요. 해로 여겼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건 저도 이제 일반적으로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참 술, 담배 많이 해요. 저는 여기에 대해서 갖다붙다 얘기 안 해요. 뭐 하면 하죠, 뭐 어떻게. 이건 기독교에 대한 어떤 뭐냐면 구원에 관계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어떤 기독교의 어떤 우리 한국 기독교에만 어떤 특성이에요, 이게. 술, 담배가. 중국 기독교는 뭘 금지했을까요?
아편 금지했어요. 그때 아편 전쟁이 있었으니까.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딱 보니까 술, 담배가 문제인 거예요. 그걸 딱 선교사가 딱 금지했어요. 그런 개념이에요. 아무리 설교에 뭐 술, 담배 그만 먹어라 뭐 하라. 물론 기독교인으로서 양심상 그 정도는 하지 말아야지. 사실 술, 담배가 제일 나빠요. 최고의 마약은 술이라고 해요. 근데 사람이 의식을 하지 못해서 그렇다는 거죠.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술, 담배 이제 막 하길래 건강일 때는 모르죠. 근데 몸이 아파, 이제 암에 걸려서. 그러니까 의사가 한마디 하는 거죠. 당신 이거 계속하면 죽는다. 그만해라. 이 사람 끊었을까 안 끊었을까? 끊었어요. 왜? 자기 생명이 절대적인 가치니까. 그때는 끊더라고. 젊어서 건강하면 때려 죽여도 안 끊어. 이 절대적 가치 아니거든, 이게 자기 생명이. 바로 사도 바울이 얘기했다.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이거 하면 절대적 가치 때문에 안 된다. 끊어버려. 막 해로 여겼다는 거죠. 이런 것 때문이죠. 여러분, 도대체 여러분은 어떤 단계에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버리는 단계예요? 아니면 정말 배설물로 여기는 단계예요? 아니면 해로 여기는 단계냐는 거예요. 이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이게. 예. 여러분은 어느 단계만인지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스스로 알잖아요. 아니, 남이 봐도 알아요. 아, 저 사람 어떻게 예수 믿고 있는지. 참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차를 보니까 튜닝한 차들이 많더라고요. 튜닝이 뭔지 알죠? 차를 사가지고 막 이상하게 막 만들고 이런 것들 튜닝한 차들 많은데, 근데 특징이 뭔지 알아요? 진짜 고급 차는 튜닝 하나도 안 했어. 제네시스 튜닝한 거 봤어요? 아니, 벤틀리, 뭐 람보르기니 뭐 이런데 뭐 튜닝한 거 봤어요? 그 차? 그냥 그대로 갖고 있잖아요. 왜? 그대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 세상에서 허세 부리고 인생을 막 튜닝하는 사람 있잖아요. 과소비하고 이런 사람들. 그 사람은 이미 가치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거보다. 물론 못 내는 거 나쁘다고 안 해요. 누가 못 내는 걸 나쁘고 그 개념이 아니에요, 지금. 근데 과도하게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이거 갖고 시달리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만 더 하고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8절에 보면요. 내 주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는데, 아는 지식 할 때는요, 우리는 날리지 뭐 쓰는데요. 그냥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는 헬라어는 기노스코예요. 기노스코는 뭐예요? 경험으로 아는 지식이에요. 예. 좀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를 하죠. 야, 여기서 기노스코가 어떤 뜻이냐? 그 당시에 뭘로 쓰였냐면 남녀가 하룻밤을 보내고 나서 그 여자에 대해서 알았다 할 때 기노스코 쓴다 얘기하더라고요. 그 단어라고. 다 알았다는 거야. 그게 경험으로 알았다는 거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경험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 안에 살았기 때문에 자꾸 이런 식으로 가치관의 변화가 왔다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의 최고의 가치는 뭐였을까요? 물론 전도였겠죠. 그러나 여기는 개인적으로 또 얘기해요. 내 최고의 가치는, 내 절대적인 가치는 뭐냐? 9절이죠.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의라는 건 디카이오스, 뭐냐면 죄사함을 얘기하는 거죠. 곧 죄사함은 구원을 얘기하는 거죠. 사도 바울의 절대적인 가치는 구원이었어요. 전도보다도 더 그들은 구원이었다는 거죠. 구원, 그거 하나니까 그 구원 때문에 모든 걸 다 버렸다는 거야. 배설물로 해로 여겼다는 거야. 구원의 해가 되는 걸 다 해로 여겼다는 거야. 구원에 방해되는 거 다 배설물이고 구원에 방해되는 거 다 버렸다는 거야. 그 얘기를 지금 사도 바울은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빌립보서는 여러분 알다시피 어디서 기록하는 거야? 옥중서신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감옥에서 지금 기록하는 거야. 그걸 쓰면서요. 여기 있어도 뭐야? 기쁘다. 이게 빌립보서의 또 다른 병증이 기쁨의 서신 아니에요. 감옥에 있으면서도 나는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수가 너무 많이 나와요. 왜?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으니까. 옥중에 있어도 기쁜 거야. 힘들어도 기쁜 거야. 이게 진짜 신앙이고 진짜 이게 예수 믿는 거라는 거예요, 성경은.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예수 믿는 재미, 이런 것을 꼭 누리면서 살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